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르노삼성의 SM6 엘피입니다. 에스엠식스는 이 점 영 자연흡기와 일 점 육 터보, 그리고 일 점 오 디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점 영 LPe 가스차죠. 그러니까 네 가지 라인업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이 점 영 엘피가 SM6 판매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약 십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SM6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돌풍을 일으켰죠. 그러니까 소나타가 차지하고 있는 그런 중형차 시장에 지각 변동을 일으키면서 작년에 올해의 차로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SM6 같은 경우에는 어, 화려한 디자인이 일단 가장 큰 장점 같고요. SM6 이 디자인을 보시면은, 어, 전체적인 실루엣이 좀 납, 납작해요. 그러니까 기존의 중형차에서는 그 잘 보기 힘들었던 그런, 어, 스포티한 실루엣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SM6 같은 경우에는 어, 전폭이 중형차 중에서 가장 넓어요. 그러니까 넓고 낮고, 그래서, 어, 얼핏 보면은 폭스바겐 씨씨와 좀 비슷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외관에서 차이를 보이는 거는, 그러니까 외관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이 트렁크에 붙은 LP 이 배지 정도로만 이제 차이가 되고, 다른 걸로는, 어, 구분이 힘듭니다. 그리고 SM6 같은 경우 이 테일 램프가 이 상위 트림에만 전부 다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고 하죠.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의 마제스티 솔루스. 에스엠식스는 일 점 오 디젤도 최대 알로이를 십구 인치까지 낄 수가 있는데, 이 엘피는, 어, 십육에서 십칠, 십팔, 그러니까 십팔 인치가 가장 큰 휠이에요. 지금 보시는 시승차의 실내는 RE 트림이고요. 어, 세로형 모니터랑 몇 가지만 제외한다면 거의 모든 사양이 들어간 풀옵션 사양입니다. 이 내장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제가 시승을 했던 그 나파 가죽이 적용된 풀옵션과 비교를 하면은, 어, 확실히 시각적이나 촉각적인 고급스러움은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렇지만 기존의 중형차에서 기대했던 그런 내장재보다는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도 빈틈이 없고요. 운전대 같은 경우에는, 음, 왼쪽에는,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오른쪽에는 어, 트립 컴퓨터 버튼 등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 뒤, 운전대 뒤쪽에 이제 오디오 컨트롤 레버가 있는데, 저게 처음에는 좀 사용하기가 약간 좀 어색할 수 있는데 일단 손에 익으면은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엘피의 일반 가죽 시트는 착좌감이 좀 더 보편적이에요. 어떤 말이냐면은 이 나파, SM6 나파 가죽 시트는, 어, 쿠션이 되게 울룩불룩해서 딱 앉았을 때 뭔가 딱 몸에 달라붙기보다는 이렇게 덩그러니 얹혀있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보다는 이 차라리 일반 가죽이 좀 가죽의 질은 조금 떨어지지만 그보다는 좀 더 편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시트의 쿠션이 좀 더 탱탱한 편이고요. 그리고 마사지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동, 어, 조절은 모두 전동식이고요. 도어 트림은 간결한 디자인이고요. 유리는 상하, 일 열만 상하향 모드 원터치가 적용이 됐습니다. 에스엠식스는 그 세로형 모니터가 특징이었는데, 어, 이 차는 지금 가로형 모니터가 적용이 됐죠. 보통 뭐 가로형, 그러니까 좀 모니터 크기가 작긴 하지만 이 가로형 모니터를 선호를 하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키면은 확실히 좀 모니터가 좀 작다는 느낌이 있죠. 그리고 화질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고요. 이 안에 있는 이 메뉴 같은 경우에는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음, 그러니까 기존에 그 풀옵션 사양했던, 어, 그런 게 거의 다 있어요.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차선 이런 그 주행 보조 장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 이게 마련이 돼 있고요. 이 안에 또 들어가면 세부적인 메뉴가 꽤 많이 있습니다. 멀티센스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가지 모드가 있죠. 그러니까 스포츠, comfort, neutral, eco, personal이 있는데, 퍼스널 선택을 하고 여기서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선, 이렇게 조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스티어링, 서스펜션, 엔진, 변속기 이런 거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ambient light도 할 수가 있고 마사지 기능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예를 들면은 이제 컴포트 모드를 선택을 했을 때 마사지가 자동으로 실행이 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됩니다. 우-, 지금 운전석 마사지가 off가 돼 있는데 여기서 on을 시키면은 컴포트 모드를 실행을 했을 때 자동으로 마사지 기능이 실행이 되는 거죠. 요런 이 기능 같은 경우는 터치 스크린도 가능하고 이 밑, 어, 이 뒤에 있는 컨트롤러도 실행이 가능합니다. 이쪽 메뉴를, 어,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차량으로 들어가면은, 예, 이런 메뉴가 있는데, 이 보시는 것처럼 이 맨, 이 ambient light, 그러니까 실내 조명 색깔도 이렇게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죠. 밝기 조절 따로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 에스엠식스는 아마 이 동급에서, 어, 가장 그 적용된 기능이 가장 많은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스엠식스의 또 경쟁력 중에 하나, 하나고요. 이 시트 같은 경우도 마사지 기능도 이렇게 또 대-, 마-, 모드도, 모드가 또 세 개나 되죠. 예, 그런데, 아, 그 좀 이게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긴 해요. 아직까지도 좀 어떤 이제 내가 원하는 메뉴를 이게 찾아 들어갈 때, 찾아 들어갈 때 좀 아직도 좀 이렇게 허-, 저도 이제 에스엠식스 한 세 번 정도 시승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좀, 어, 헷갈리는 면이 있어서 이렇게 여러 번 좀 사용을 한, 한 다음에 지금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특히 이제 운전 중에 이제 무슨 설정을 바꾸거나 그럴 때 좀 헷갈리는 면이 아직도 많이 있긴 합니다. 이 모니터 아래쪽에는 이 공조장치가 있는데, 공조장치의 뭐 디자인은 뭐 버튼이 좀 작긴 하지만, 어, 비교적 직관적이고요. 그리고 주로 이제 좀 자주 많이 사용하는 이 온도 조절 다이얼 같은 경우에는 이 다이얼식이 적용이 돼서, 어, 좀 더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단점은, 어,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할 때 이 온도 조절을 하면은, 어, 이렇게 보-, 잘 보-, 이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동이 되지가 않아요. 지금 내비게이션이잖아요. 내비게이션 화면에서 온도 조절하면은 이렇게 나타나진 않죠. 이제 요거는 좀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런 다이얼, 이 온도 조절은 다이얼인데 이 바람 세기는 또 터치식이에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에코 모드와 자동 주차 그리고 열선 시트가 있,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통풍 시, 통, 어, 시트에 통풍 기능은 없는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제가 SM6 시승할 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SM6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급스러움을 높, 그러니까 질, 고급스러움을 높이, 높이기 위해서 이런 이 덮개 같은 거 열림도 굉장히 부드럽게 설정을 했거든요. 이게 아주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딱 그 핸드폰 한 두 개, 세 개 정도 겹쳐, 겹치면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십이 볼트와 유에스비 단자가 바로 기어 레버 이 옆에 있는 것도 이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니터 내 기능은 터치 스크린으로 가능하지만 이 여기 있는 이 다이얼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행 모드를 이제 한 번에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설정을 해놓으면 이걸 누르면 이렇게 변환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스포츠와 컴포트 두 가지 모드, 모드 그러니까 자기가 선호하는 걸로 어, 설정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그러니까 이걸로 주행 중에도 이거 한 번만 누르면은 자기가 원하는 뭐 컴포트나 스포츠 두 가지 모드 하나 택해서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과, 크루즈 컨트롤과 속도, speed limiter 버튼인데, 이 컨, 이 크루즈 컨트롤 버튼의 위치는 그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 SM6 실내 공간에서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바로 이 센터 콘솔 안에 있는 수납 공간인데, 일단 수납 공간의 크기는 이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티오피를 세워도 일단 문이 닫히고요. 그리고, 어, 이미 이제 여러 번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에 여기 보-, 여기 보시면 이제 푸시라고 있죠. 이걸 열면은 이 안에 이제 두 개가 있어요. 고-, 그러니까 병을 넣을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이 티오피 사이즈가 이 왼쪽에는 이렇게 끝까지 들어가고도 좀 공간이 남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닫히죠. 그리고 이 반대, 반대로 이 오른쪽에 있는 건 조금 짧고요. 이게 이제 최대한 들어간 상태이고요. 그러니까 이 안에다가 이제 병 같은 거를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죠. 계기판은 디자인이 굉장히 현란하죠. 안에 이제 메뉴도 많고, 일단 이 메뉴 먼저 한번 살펴보면은 이 밑에, 이 밑에 작은 창에는 이렇게 이런 정보가 이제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이 우측 위에 있는 여기에도, 어, 이 메뉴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의 디자인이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제 스포츠 모드고요. 스포츠 모드는 좀 더 이제 운전에 집중할 수 있게, 어, 이렇게 빨간색이랑 그리고 폰트도 좀 더 커지죠. 이제 컴포트고요. Neutral, eco, personal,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주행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이 바뀝니다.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 SM6의 이 열 무릎 공간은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가요. 그러니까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 두 개가 들어가는데, 뭐 소나타보다는 당연히 그러니까, 그러니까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케이 파이브 소나타 말리부에 비해서 이 열 무릎 공간이 이제 가장 적고, 어, 특히 이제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적고요. 그러니까 이 열의 무릎 공간은 동급에서 가장 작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열의 무릎 공간은 주먹 두 개가 들어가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핸드폰 하나 딱 넣고 약간 남죠. 어, 이 열의 무릎 공간 넓히기 위해서 시트 뒤에도 이렇게 파놨죠. 송풍구 이제 뒤에 마련이 돼 있고요. 그 에스엠식스는 이 열의 공간이 전체적으로 부족한데, 예를 들면은 이 도어 포켓만 해도 저 티오피가 저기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 이 도어 포켓이 뭘 좀 집어넣기, 그러니까 병이나 뭐 캔 이런 걸 집어넣기가 좀 애매할 만큼 이제 폭이 좁습니다. 이 열 유리는 이제 끝까지 내렸을 때 요만큼 남고요. 이제 뭐 거의 다 내려간다고 봐야죠. 이거 armrest를 펼치면은 여기에 이제 컵 홀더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릎, 머리 위 공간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이제 성인인데 딱 앉아서, 앉아서 이 주먹을 넣으면은 주먹 하나가 아주 꽉 끼게 들어가요. 이게 그러니까 아반떼와 뭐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못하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어, 에스엠식스의 약점이 이제 이 열의 공간에 있는 거죠. 반대로 에스엠식스의 또 가장 큰 장점이라면 트렁크 공간인데, 트렁크 용량이 어, 동급에서 가장 커요. 물론 이 LPe 경우에는 밑에 어, LPe 탱크가 들어갔기 때문에 용량이 많이 줄었죠. 이 트렁크 용량은 어, 사백삼십 리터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비해서, 그러니까 가솔린 모델에 비해서 어, 한 거의 백 리터 이상 이렇게 줄은 거죠. 그럼에도 사백삼십 리터면은 또 그렇게 작은 용량은 아니에요. 이 점 영 엘피의 엔진은 최고 출력이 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는 십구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이 점 영 자연흡기가 백오십 마력 이십 점 육이니까, 어, 조-, 출력이랑 토크가 조금씩 낮죠.
엘피, 그러니까 가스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가솔린이랑 어, 정숙성이 뭐 대등할 정도로 조용한 게 장점이라고 하잖아요. 어, 확실히 보통 보편적으로 이 가스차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이랑 어, 정숙성은 별 차이가 없는데, 이 SM6 LPe 같은 경우에는, 어, LPe 같은 경우에는 이 공회전 정숙성이 그 제가 작년 이맘때 탔던 그 지디, 그러니까 이 점 영 자연흡기와 비교했을 때 좀 더 큰 것 같아요. 이 공회전 소음이. 그러니까 지금 히터를 전부 끄고 끈 상태에서 이렇게 엔진 소리를 들어보면은 이게 꼭 약간 소리가 어, 그 디젤과 약간 비슷해요. 디젤, 디젤 같은 딸딸딸딸딸 소리가 좀 약하게 들립니다. 그러니까 가솔린만큼 이렇게 조용한 거는 이제 아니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물론, 물론 진동은 이제 전혀 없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주행 정숙, 그러니까 단순히 소음만으로 보면은 그렇게 아주 조용한 차는 아닌데, 어, 근데 또 의외로 이 SM6 엘피가 엔진 소리가 또 되게 좋아요. 엔진 소리가. 어, 저는 엔진 소리가 좀 되게 좋은 게 좀 의외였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일단은 저 에코 모드로 달리는데, 에코 모드 같은 경우에는 뭐 다 대동소이하죠. 이렇게 브랜드마다. 에코 모드에서는 가속 페달의 초기 반응이, 어, 이제 많이 둔해져요. 그러니까 지금 가속 페달을 이렇게 싹 밟으면은, 어, 좀 이렇게 약간 한 템포 있다 나가고 좀 더 더, 좀 더 더 깊게 밟아야 이제 엔진이 반응을 합니다. 이 주행 모드가 이제 다섯 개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퍼스널 뭐 제외하고 이제 네 개가 있으니까, 어, 좀 헷갈리시잖아요. 그러니까 헷갈릴 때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그냥 뉴트럴이 이제 가장 좋지 않나 싶어요. 뉴트럴 같은 경우에는 뭐 노멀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가장, 어, 엔진이나 변속기 이런 게 노멀 상태로, 어, 세팅이 되는데, 어, 이 노멀 상태에서 이제 판, 어, 평가를 해보면은 이 SM6 엘피는 이 초기 그, 그러니까 가속 페달 많이 안 밟은 상태에서 딱 요 정도만 밟은 상태에서, 어, 그 엔진 반응이, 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시내 구간을 다닐 때는, 어, 참 이렇게 좋은 세팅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이 가스차의 특성상 폭발력이 가솔린보다 좀 낮기 때문에 가속 페달, 가속 페달을 깊게 밟으면 그만큼 이렇게 확 하고 나가진 않거든요. 하지만, 어, 이렇게 통상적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그 패턴에서는 꽤 괜찮은 동력 성능을 발휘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SM6 처음 탔을 때 뭐 굉장히 좀 의외이고 인상적이라는 게 이 서스펜션인데, 그러니까 서스펜션 이제 가변 댐핑이 있잖아요. 전자, 전자식 댐핑이 있는데, 어, 보통 이렇게 사실 이급의 전자식 댐핑이 적용된 차가 그렇게 많지도 않지만, 보통 이급에 적용된 전자식 댐핑 치고는 그 모드에 따른 차이, 그 댐핑의 차이가 되게 뚜렷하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지금 뉴트럴이나 뭐 컴포트로 다니면은 이 하체가 기본적으로 좀 약간 좀 푹신푹신해요. 물렁물렁해요. 요거만 좀 비교하면은 다른 일 점 영 터보보다는, 어, 기본적인 하체 세팅이 좀 더 이 차가, 어, 엘피이가 좀 더 부드럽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네, 어쨌거나 이 상태에서는 좀 이렇게 부드러워요. 물렁물렁하고 이렇게, 이렇게 뭐 지금 칠십, 팔십으로 달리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합니다. 반대로 이제 스포트 모드로 모-, 바꾸면은 이 댐핑 차이가 대번에 단단해지는데, 그러니까 이 서-, 스포츠로 바꾸자마자, 어, 곧, 곧바로 이 모드의 차이를 느낄 수가 있어요. 특히, 어, 이, 그러니까 보디에서 일어나는 그 롤 있잖아요. body roll이, 어, 확연하게 줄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이 SM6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동안 느꼈던 것처럼 이 서스펜션이, 어, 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특히 다른 차에는 동급에는 없는 이런 전자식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강점이 있고, 반대로 이게 없으면 약간 좀 허전하긴 해요.
네, 오늘은 저 날이 너무 추워서 <laughs> 빨리 못 돌겠는데요. 그 일 점 육 터보 시승했던 것을 미루어 감안을 하면은 에스엠식스가 되게 탄탄하게 코너를, 코너를 잘 도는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한계치까지는 잘 도는데, 잘 도는데 어느 정도 되, 어느 정도 되면은 좀 더 좀 제어는 좀 더 많이 하는 편 같아요. 이 동급에서 비교했을 때. 그런데 뭐 이 스포츠 모드 기준으로 하면은 코너 돌 때 롤도 별로 없고, 어, 그리고 이 조종하는 대로, 어, 앞이나 뒤가 잘 따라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엔진 소리가 꽤 좋아요. 지금 이제 풀 가속하는 상태인데, 어, 엔진 소리가 이제 크게 들어오긴 하지만 그렇다고, 어, 이게 부담스러운 정도는 아니거든요. 아, 그리고 에스엠식스는 이 제어가 들어갈 때 좀, 어, 뭔가 좀 다른 차에 비해서 좀 요란하게 나, 좀 제어가 나는 것 같긴 해요. 이 씨브이티 같은 경우에는, 어, 요즘에 닛산 차들, 그러니까 최신 닛산 차들에 적용이 된 것처럼 그러니까 임의로 기어를 설정해 놨어요. 보통 씨브이티는, 씨브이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풀 가속을 할 때 그러니까 회전수는, 회전, 회전수는 고정이 되고, 고정이 되고 속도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씨브이티의 특유의 그런 이질감이 싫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 최신의 닛산 씨브이티는 그런 이질감을 없애기 위해서 자동 변속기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거 말 안 해주면은 보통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이 차가 지금 씨브이티라는 걸 모를 거예요. 르노삼성 SM6 라인업에서는 이 엘피이만 변속기가 씨브이티입니다. 그게 아마 연비를 아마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도, 어, 확실히 이제 다른 그 가소, 그 가솔린이나 디젤, 디젤은 당연하고 가솔린에 비해서도 연비가 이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구십 킬로미터를 정속 주행을 하면은 이 순간 연비가 한 뭐 십삼, 뭐 십이, 십삼 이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게 제가 얼마 전에 탔던 그 캐딜락 엑스, 캐딜락 엑스티 파이브 있잖아요. 그거와 좀 못하나, 그러니까 백십 킬로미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동일한 조건에서 딱 판단을 하면은 확실히 이 엘피지 차는 연비는 좀 떨어진다고 할, 하, 하겠습니다. 하지만 엘피지는, 어, 연료값이 싸죠. 연료값이, 어, 가솔린 한 반 정도밖에 안 되니까 결국에 더 이, 그러니까 유류비, 전체 유류비를 보면은 확실히 엘피지가 더 경제성이 있는 건 맞는 거죠. 내리막 코너는 컴포트, 그러니까 좀 더 부드러운, 어, 댐핑인 컴포트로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 확실히 이 컴포트로 돌면은 차가 이제 많이 기울어져요.
차가 많이 기울어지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안정적인 건 비슷하고, 그리고 통상적인 운전자들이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그런 그 속도 안에서는, 어, 생각보다 굉장히 재미있게, 어, 코너를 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 점 육 터보 때도 느꼈지만 이게 에스엠식스는, 어, 그러니까 코너도, 그러니까 프랑스 차 근본이 프랑스 차답게, 어, 그러니까 회전하는 좀, 좀 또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 에스엠식스의 서스펜션은, 어, 전 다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일상적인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승차감이 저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딱 하나, 어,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는, 어, 이 차가 지금, 아, torsion beam이구나 라는 티가 이제 많이 나죠. 그러니까 S, 과속 방지턱을 넘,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 넘어, 넘어서 이제 뒤 그 rear axle이 넘었다가 떨어질 때 그때 좀 차이가 좀 나요. 그러니까 그때 아마 승차감이 많이 저하가 되고, 제가 이 열은 타본 적이 아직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이 열 승객의 승차감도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어, 같은 torsion beam이라고 해도 이제 세팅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예를 들면, 어, 아이오닉 일렉트릭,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뒤에가 torsion beam이거든요. 근데 같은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 아이오닉 일렉트릭이, 어, 이 에스엠식스보다 좀 더, 좀 더, 더 깔끔하게 넘긴 해요. 그러니까 좀 그런 차이가 있어요. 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에스엠식스의 승차감은 전체적으로 다 만족스러운데, 만족스러운데 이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는 좀, 어, 승차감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스차는 보통 통상적으로 가솔린보다 좀 힘이 없다라고 인식이 되는데 사실 그게 맞는 말이긴 해요. 근데 예전에 비하면 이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 이 가-, 가스차도 동력 성능이 꽤 좋아요. 물론, 물론 이제 폭발력이 떨어져서 나중에 가면 좀 차이가 많이 나긴 해요. 예를 들면 이 에스엠식스 엘피의 경우에도, 어, 고속, 그러니까 고회전을 사용을 하면은 고회전으로 갈수록 좀 힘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초기에 뭐 반응이나 토크는 좋은데, 어, 좀 이게 속도가 올라가면은 그, 그만큼의 이제 힘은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 좀 뭐 가솔린 특유의 그런 걸 좋아하셨던 분이라면은 좀 동력 성능이 좀 성에 안 찰 수가 있고요. 반면에 보통 이 가스차 타시는 분들 성향은 뭐 그렇게 빨리 달리는 분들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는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고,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에스엠식스 이 고속 안정성의 경우에는 그 제가 그동안 탔던 그 일 점 육 터보와 이 점 영 엘, 이 점 영 그 지디, 어, 그때 느꼈던 거하고 비슷해요. 어, 그 무난하게 고속으로 잘 달립니다. 그러니까 별로 불안, 불안함이 없이, 불안함 없이, 어, 편하게 이렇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리고 이 서스펜션 또 모드에 상관없이, 어, 제가 지금까지는 이제, 어, 스포츠로 달렸는데 뉴트, 뉴트럴로 달려도 그 느낌은 좀 비슷해요. 물론 이제 body roll이 조금 더 이-, 생기긴 하지만, 어, 그렇게 뭐 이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아, 그리고 참 이 씨브이티는 지금 고속, 고회전 계속 사용하면은 고회전에서 이렇게 딱 그 변속이 될 때 그때는 좀 이렇게 변속 충격이 생겨요. 물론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씨브이티니까 변속 충격이 전혀 없지만 딱 그 고회전 사용할 때에는 어, 변속 충격 약간 좀 튀는 현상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 이 점 영 지디나 일 점 육 터보 탔을 때와 느낌이, 어, 결론이 비슷한데 SM6 LPe 역시 동력 성능이 조금 부족하다 뿐이지, 어, 그러니까 주행 성능 자체는 굉장히 이렇게 만족스러워요. 동력 성능만 보면은 에스엠 파이브 엘, 그러니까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 탔던 에스엠 파이브 엘피지보다는 조금 더 빠른 것 같고, 그리고, 어, 일 점 오 디젤보다는, 일 점 오 디젤보다는 더 빠른 것 같아요. 어, 요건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엔진은 다르지만 이 저속에서 움직일 때는 이 큐엠식스랑 좀 비슷하다, 비슷하다고 느끼는데 주행 질감이 예, 확실히 이 씨브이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씨브이티가 확실히 최, 닛산 그 자트코의 최신 씨브이티는 확실히 성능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처럼 한 팔십, 구십 정도로 정속 주행을 하면은, 어, 이 타이어 소리만 들어와요. 그러니까 예, 전체적으로 보면 방음이 잘 된 편인데 이 타이어 소리가 좀 더 이렇게 두드러지게 들리는 면은 있어요. 지금은 이제 컴포트 모드이고요. 어, 확실히 컴포트 모드에서는 좀 차가 많이 기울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어, 확실히 저 이 컴포트 모드는 이렇게 좀 더 부드럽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 코너 좀 빨리 돌 때 이게 뭐 쓸리고 이렇게 많이 좀 기울어지거나 그런 그 현상이 좀 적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또 앞뒤가 되게 잘 따라오고, 저는 사실, 음, 시승하는 게 직업이긴 한데 이 엘피지 차를 탈 기회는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사실 별 거의 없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엘피지 차 운전해 본 게 손에 꼽을 정도예요. 근데 제 기억 속에 이 엘피지 차는, 어, 조용하긴 하지만 그 힘은 없, 힘은 없다라는 게 제 이제 이, 제가 갖고 있는 그 이미지인데, 어, 지금 되게 간만에 이 SM6 엘피지 차를 타보니까, 어, 예전에 비해서는 이 동력 성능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갖고 있는 그 가솔린 차와 다름없는 그런 정숙성은 아니죠. 아닌데, <laughs> 아닌데, 하여튼 저 디젤보단 조용하니까요. 참고로 이 가솔린 차보다는 좀 조금 시끄럽긴 해요. 예, 하여튼 그런 정숙성을 갖고 있고, 그러면서도 예전에 비하면 동력 성능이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이 상위 트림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가 지금 새로 가로긴 한데, 어, 기존의 에스엠식스 그 RE trim과 거의 같은, 어, 편의 장비를 갖고 있으니까, 물론 이게 일반 판매는 안 되는 거지만 예전에 비하면 경쟁력은 상당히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단점으로는, 어, 이제 기존에 제가 에스엠식스 때 몇 번 언급을 했지만 단점으로는, 어, 이 열 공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내 공간 다 괜찮은데 이 열 공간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앞에도 괜찮고 트렁크도 괜찮은데 이 열 공간을 좀, 이게, 어, 좀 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열 공간이 동급에서는 이제 가장 작은 편이고, 반대로 트렁크 되게 넓고, 그리고 또 다른 단점으로는, 어, 이 정지 상태에서 이 운전대 이렇게 돌리자 조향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이 칼럼에서 좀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 점 육 터보에 시승할 때는 없었던 건데, 어, 이 엘피는 그런, 어, 정차 상태에서 여기 조향을 하면 지금 삐삐삐삐 하고 좀 소리가 나는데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점은 뭐 이 정도고, 어, 이 잘 팔리는 차답게 두루두루 참 잘, 잘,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이고, 특히 안팎으로 이제 이쁜 디자인이, 어, 에스엠식스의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예, 이로써 르노삼성 SM6 엘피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아, 추워. <laughs> 그 엘피 그 가스차 그 오랜만에 타니까 저도, 어, 되게 새롭네요. 왜냐면 이 가스차 좀, 좀 진짜 탈 기회가 없거든요. 일단 가스차는 시승차도 되게 적고 그래서 탈 기회가 없는데, 어, 어, 좀 되게 간만에 새로운 시승이었습니다.